자치의 발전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한다는 좋은 말씀 전해주셨고요. 자, 오늘의 이 뜻깊은 행사를 네, 고맙습니다. 네, 이것으로.
이 삼십 년은 어, 지방자치를 확실히 뿌리내리고 어, 지역 주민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주민을 위한 행정을 실천해온 어, 대한민국의 풀뿌리 민주주의의 역사에 있어서 위대하고 자랑, 자랑스러운 성취라고 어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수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지방자치는 불공정, 불평등의 해소, 어, 그리고 사회경제적 민주주의와 함께 어, 국민 삶으로 입증되는 민주주의를 끌어가는 또 하나의 축으로 확실하게 자리 잡아가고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아직 알고 있고 또 지방소멸, 저출생, 고령화, 기후위기 이런 어, 시대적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가 단위에서만의 해결은 되지 않습니다. 지역마다 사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지역에서 자기 사정에 맞게 확실하게 뒷받침해야 비로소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실마리를 찾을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실질적인 재정분권, 정책 자율성 어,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역의 특수성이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가야 되는 과제가 어, 우리한테 남아 있습니다.
삼십 년 전 우리는 어, 기초 광역자치단체의 장을 직접 선출함으로써 민선 지방자치 시대의 막을 올렸습니다. 구 년도에 주민감사 청구제도를 시작해서 주민참여예산제도 등 주민참여와 주민주권을 실현할 수, 실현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였고, 특히 지방자치에 기반한 분권화된 의사결정 체제는 국가적 위기 속에서도 안정적인 대국민 어, 서비스를 제공하여 주민의 일상 회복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. 다음 삼십 년을 위한 준비를 다 함께 해야 합니다.
아, 굉장히 걱정이 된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향후 삼십 년간의 우리 환경 변화가 어떻게 될 것인가, 그거에 따라서 지방자치는 우리가 기존하고는 좀 달리 가야 되지 않는가 하는 차원에서 제가 여러 가지 좀 제언도 좀 드리고자 합니다.
김범수 교수님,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김상길 정책국장님, 대한민국 시도.
과연 정당 공천제를 폐지하는 것이 투표율을 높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좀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 정치학에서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정당 공천제를 폐지했을 때 우리가 볼 때는 다양화될 것이다라는 기대도 있지만 풀뿌리 민주주의라는 기대도 있지만 투표율은 더 낮아지고 어, 더 많이 가진 고학력 고소득의 중심, 그러니까 풀뿌리 보수주의와 토호주의가 될 수 있다는 그 부분도 우리는 분명히 염두에 둔다는 말씀.
사실은 그 제도가 잘 작동이 안 되는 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어, 앞으로의 삼십 년은 이런 제도가 단순히 도입되는 데 그치지 않고 실질적으로 작동하도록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좀 저희 행안부가 어, 깊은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특히 강화돼야 될 부분이 좀, 어, 주민자치 부분인데요. 그간 좀 이 풀뿌리 민주주의 회복 차원에서 좀 정체되어 있었던 이 주민자치 부분을 어떻게 좀 활성화해서.
국가정으로 지정돼 있고 지금 국가정원을 위해서 노령도시 또 공업도시라는 울산에서 조금은 유전도시 쉽지 않은 과정들이 있었는데요. 어, 제가 소개해드렸던 국가정원이 물리적인 공간이 되는 태화뜰 같은 경우에는 과거 우리 대한
것 같습니다. 어, 잠깐 경북 구미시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. 구미시는 인구가 사십만 삼천칠백여 명이고 평균 연령이 사십이 점 삼 세 아주 젊은 도시.
하나, 하나, 둘, 셋.
지방자치 화이팅!
한 번 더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지방자치 화이팅!